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진짜 가성비 좋은 아이폰 십칠 프로 케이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발레나 카메라 버튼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입니다. 함께 보시죠. 패키지는 깔끔한 화이트 박스에 들어있고 구성품도 케이스만 심플하게 들어있습니다. 발레나 케이스는 깔끔한 투명 케이스입니다. 재질은 말랑말랑한 티피유 소재로 만들었는데요. 변색에 강한 고급 티피유 소재를 사용하여 투명함을 오래 유지하도록 하여 아이폰 기기 본연의 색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유막 방지 도트 패턴 설계로 밀착 시 생기는 얼룩도 방지하였습니다. 스크린과 카메라 쪽 모두 기기보다 높게 설계하여 바닥과 직접 닿는 것을 방지하여 카메라와 스크린부를 보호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을 영 점 팔오 밀리미터 에어 범퍼로 설계하여 충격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더욱 안전하게 아이폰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맥세이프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강력한 자력의 엔 오십이 마그네틱을 사용하여 맥세이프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늬만 있는 약한 자력의 맥세이프가 아닌 강력한 자력의 맥세이프로 여러가지 맥세이프 액세서리들을 부착하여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착착 붙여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카메라 버튼부를 오픈형이 아닌 애플 정품과 같이 만들었습니다. 몇만원짜리 케이스들도 그냥 오픈형으로 구멍만 뚫어놓은 제품들이 많은데요. 이 제품은 만원도 안되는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애플 정품과 같은 버튼 처리를 하였습니다. 정밀한 내부 설계로 가볍고 부드러운 조작감을 유지하여 카메라 컨트롤 버튼을 섬세하고 편리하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아이폰 십칠 프로 케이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저렴해 보이거나 기능도 빠져버린 그런 제품이 아니라 상당히 뛰어난 마감 처리, 강력한 자력의 맥세이프, 카메라 버튼까지 다 갖춘 제품으로 진짜 가성비 좋은 케이스가 아닐까 합니다. 아이폰 십칠 프로를 구매하시고 가성비 좋은 케이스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